안녕하세요. 리치캣입니다. 여러분, 한 달에 급여 몇 번 받으시나요? 아마도 대부분은 월 일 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불과 저도 몇 년 전까지는 그러했습니다. 그런데 배당주 투자를 하면서 크든 작든 수입이 매주 들어오고 있어요. 월급이 아니라 마치 주급처럼 말이죠. 매주 수입이 들어온다는 것이 이게 정말 마법처럼 제 일상에 많은 것을 바꾸는 것은 물론이고 심적으로도 대단히 큰 안정감을 줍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도 월 일 회의 수입이 아닌 주에 적어도 일 회 이상의 수입이 발생할 수 있는 현금 흐름을 만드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왜 배당 투자가 중요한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될 거예요. 참고하셔서 투자 방향 설정에 도움되시길 바랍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번 하락장에 저렴해진 배당주를 기쁜 마음으로 계속 매수하고 있습니다. 보통 저는 증권 앱을 자주 열어보지는 않아요. 그런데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는 매수하고 싶은 종목이 있다 보니 하루 한 번은 들여다보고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제가 어디 꽁쳐둔 돈이 많이 있어서 계속 이렇게 매수를 할 수 있는 걸까요? 물론 아닙니다. 꽁쳐두었다 한들 한계가 있잖아요. 제가 이렇게 매주 거의 매일 저렴해진 배당주를 계속 매수할 수 있는 비법은 바로 저에게는 마르지 않는 샘물, 매주 들어오는 배당주 샘물이 있기 때문입니다. 조과장이라는 투자 유튜버 분을 저는 참 좋아합니다. 나이도 어리신데 어쩜 그렇게 현명하고 스마트할까요? 저도 그 나이에 그런 생각과 실천력이 있었다면 하며 조과장님 유튜브 영상을 보며 매번 감탄합니다. 조정을 받는 이 하락장을 조과장님은 이렇게 표현하더라고요. 물고기가 살고 있는 어항이 있어요. 그 어항에 어느 날 물이 줄어드는 거예요. 물이 줄어든다고 물고기가 사라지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사람들은 물고기가 줄어드는 줄 알거나 물고기에 문제가 생겼다고 생각해서 패닉에 빠지고 걱정을 한다는 거예요. 저렴해진 물고기를 더 사서 채워 넣을 생각을 해야 하는데 말이죠. 와, 제가 왜 조과장님을 좋아하는지 아시겠죠? 어쩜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이렇게 찰떡 같은 비유로 알아듣기 쉽게 표현할까요? 전체가 조정받는 하락이라고 해서 기업의 가치 그 자체가 훼손되거나 산업의 방향성 자체가 바뀌는 것도 아닌데 우리는 물이 줄어드는 현상만 보고 우울해하고 불안해하죠. 물고기 자체가 문제가 있는 줄 알고 말이에요. 네, 저는 지금 저렴해진 물고기를 열심히 사고 있습니다. 시간 되시는 분들은 조과장님 채널도 방문해서 영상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아무튼 다시 마르지 않는 배당주 샘물로 돌아와서 저에게는 매월 말 qyld 배당금이 들어오거든요. 이번 하락장에서 칠월 말 배당을 기다리며 많은 분들이 욕할지도 모르겠네요. 제발 상승으로 전환하지 마라. 얼마나 손꼽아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칠월 말에 약 팔십만 원의 qyld 배당금이 들어왔고 여러분에게는 죄송하지만 다행히 여전히 하락 중이라 그 배당금으로 다른 월배당, 고배당주를 분할 매수할 수 있었습니다. 또 매월 초에는 연금저축 아이알피, 아이에스에이 계좌로 투자하는 종목에서 배당금이 들어오는데요. 약 이삼십만 원 정도 됩니다. 일부는 팔월 이일 금요일 장 마감 후에 들어왔고 일부는 아마도 팔월 오일 월요일에 들어올 것 같네요. 이 배당금으로도 저렴해진 배당주를 매수할 생각입니다. 저에게는 급여 외에 매주 이렇게 달러와 원화 현금 흐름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제 월 고정 수입을 표로 만들어 보았어요. 배당금 들어오는 시기는 조금씩 다를 수 있으니 대략적인 흐름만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매달 들어오는 배당금이 대부분이지만 schd, 엔비디아, 애플, 마소는 분기 배당으로 삼 개월에 한 번씩 배당금이 들어옵니다. 어떠세요? 이 표를 보시고 수익률이 중요해 보이시나요? 몇 배를 벌었다, 얼마를 날렸다 그런 것들이 보이시나요? 그냥 보기만 해도 마음이 편해지지 않나요? 잊고 있다가 한 번씩 증권 앱에 들어가 보면 배당금이 입금되어 있어요. 때로는 갑작스러운 지출로 아, 조금 예산이 타이트하네 하다가도 아 맞다, 다음 주에 jepi 배당금 들어오지 하며 안도를 한답니다. 이번 하락장도 마찬가지예요. 더 매수하고 싶은데 예비 현금까지 다 투자할 수는 없어 아쉬워하다가도 그래, 다음 주에는 이 종목 배당금 얼마 들어오고 그 다음 주에는 저 종목 배당 얼마 들어오지 하며 계획을 잡습니다. 여러분 절대 자랑하려는 거 아닌 거 아시죠? 이제 여러분은 제 과거를 아시잖아요. 뭐 어떻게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제가 얼마나 경제 개념 없이 살았는지 말이에요. 저는 사, 오 년 전만 해도 급여 외 별다른 수입원을 생각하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무조건 노동으로만 돈을 벌 수 있다고 생각하고 살았죠. 한 달에 한 번 들어오는 월급에만 의지하며 빨리 퇴사하고 싶다는 상상만 했습니다. 그랬던 금쪽이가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 시작점에는 분명 우량주 장기투자, 배당 투자가 있었습니다. 심심해 보이고 멋지지 않아 보일지는 몰라도 누구보다 단단하고 건강하게 부를 쌓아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처음부터 무조건 주배당 포트폴리오를 일부러 세팅하시라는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월급이나 주요 수입원 외에 파이프라인이라고 하죠. 다른 수입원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이 한 달 중 한쪽으로만 치우친 것보다는 분산되어 있으면 더 좋겠고요.
배당주가 아닌 다른 방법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에는 적은 금액과 노력으로 시도할 수 있는 가장 쉽고 안정적인 방법이 배당주라고 생각합니다. 지난주 동료와 외근을 나갔었어요. 지나는 건물 상가가 텅 비어 있고 임대문의가 얼마나 많이 붙어 있던지요. 외식업계의 대부라고 할 수 있는 유명인의 프랜차이즈조차도 수입이 나지 않아 점주들이 많이 힘들어한다는 뉴스를 보았습니다. 심지어 그 유명한 가로수길 상가들도 너나 할 거 없이 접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이렇게 어려웠던 적이 있었을까요? 어제 제 주식 투자 파트너인 어머니와 통화했습니다. 요즘 부모님은 배당주를 더 많이 담으며 포트폴리오를 조정하고 계시거든요. 이런저런 투자 이야기를 하다가 외근 나갔다가 본 텅 빈 상가들과 저녁이면 사람으로 붐비던 인기 상권에도 손님이 많이 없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연스럽게 이야기가 이렇게 흘러가더라고요. 만약 우리가 주식을 몰랐다면, 배당주를 몰랐다면 이 어려운 경기에 얼마나 막막했을까. 만약 여전히 주식을 투기라고 생각하며 배척하고 배당주라는 이 마법을 모르고 모든 수입은 노동으로만 창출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면 수없이 보이는 폐업, 임대문의, 그리고 불안정한 일자리 상황에서 우리는 얼마나 불안하고 걱정이 많았을까. 어머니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이 자본주의 경제 원칙을 모른다고, 알려주어도 늦었다며 실천하지 않는다고, 지금이라도 충분히 길이 있는데 행동하지 않으면서 남을 부러워하거나 심지어는 우리가 틀렸기를, 망하기를 기대한다고 말이죠. 저희 부모님은 육십 대 후반에 주식 투자를 시작하셨어요. 그 스토리는 이전 영상에 있으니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두 분 모두 일흔이 넘으셨지만 주식 투자도 배당 투자도 왕성하게 하고 계십니다. 가끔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뭐 그렇게 열심히 투자하는 것도 아닌데 주식 계좌를 보면 돈이 시나브로 불어나 있다 라고요. 여러분, 제 월간 배당주 현금 흐름을 보며 부러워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늦었다고도 생각하지 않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시작해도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요. 저도 사 년 전 투자를 시작할 때 늦었다고 생각하며 시작했었거든요. 어머니 말씀처럼 이런 배당주 마법을 모르는 사람이 주위에는 더 많고 알려줘도 하지 않는 사람이 더 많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처음 배당주 투자할 때보다는 지금 투자 환경은 더 좋고 기회와 정보는 더 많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우량주 장기 투자와 배당주 투자를 알게 되었고 실천하려고 결심을 하거나 이미 조금이라도 시작하셨다면 여러분은 이미 부자로 가는 길 위에선 일 퍼센트의 특별한 사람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늦지 않았습니다. 하락장이라고 실망하거나 두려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적어도 배당주 투자자라면 말이죠.
영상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더 부자 되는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